빰빰스 구독자 여러분, hi hello 안녕. 오랜만에 또 찾아뵙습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좀 찍어볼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바야흐로 앞으로 봄, 여름 맞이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큰 전쟁 앞두고 있어요. 바로바로 볕과의 전쟁. <laughs> 볕과의 전쟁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기미가 많이 올라오고, 또 우리 30, 40대 여성분들은 겨우내 잠자고 있던 그 멜라닌이 볕을 보면 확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짜증이 폭발하기 때문에 그 기미와 주근깨를 가리고 까치발 눈 주름을 가리면서 셀카를 찍을 때 무조건 평타 이상 나올 수 있는 아이템이 대관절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선글라스죠. 그래서 오늘은 선글라스 추천을 좀 해드릴까 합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굉장히 고구려상이에요. 우리나라 <laughs> 자, 여기서 잠깐 짚고 좀 넘어가자면, 우리나라는 일단 얼굴형이 저는 크게 나눴을 때 세 가지 얼굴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고구려상, 그 다음에 백제상, 그 다음에 신라상.
무슨 차이야?
지금 이 위에 아마 나올 거예요. 한번 보시고, 고구려상의 특징은 그 북방 기마민족의 기계, 좀 나쁘게 말하면 거란 여진족의 그 오랑캐 느낌이 살짝 가미가 돼 있는, 저처럼 광대가 좀 있고 하관이 발달하고 옆에서 봤을 때 눈썹뼈가 도드라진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구려상이 굉장히 잘 맹글어졌을 때 나올 수 있는 얼굴이 김수현, 남자로 치면. 여자로 쳤을 때 약간 김연아, 그 느낌이 이제 고구려상으로 볼 수 있고요. 백제상은 굉장히 얼굴이 하얘요. 하얗고 뭔가 이렇게 눈이 살짝 이렇게 처지면서 살짝 푸근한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피부가 하얗고. 우리 예지PD님이 백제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난 조선상이라고 생각했어, 내가.
조선?
어, 조선의 국모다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그 더 거슬러 올라가면 백제로 가지.
그래, 나 고향이 거기야. 김천 상주 그쪽이야.
그렇지! 백제 수도 그 근처잖아. 그리고 이제 신라상이 있는데, 신라는 자고로 옛날에 인도 무역상들이 왔다 갔다 하고 했기 때문에 피부가 좀 까무잡잡하고요. 화랑 생각하시면 돼요. 쌍꺼풀이 좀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의 신라상이 있습니다. 조금 이렇게 좀 이국적으로 생긴 분들이 신라가 좀 많으세요.
강남?
그치? 약간 강남이나 혹시나 내가 무슨 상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DM을 보내주세요. 아, DM은 안 되겠다. 너무 폭주야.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 차라리 이러자. 길을 가다가 이민웅 씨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잖아.
5초 안에 대답해드립니다.
어디 상인가요?
우리 이사님 백제, 백제시죠? 백제, 백제, 백제. 여기는 굉장히 수더분한 백제 느낌이고, 근데 특히 이제 고구려상을 좀 대표하는 얼굴로서 항상 선글라스 낄 때 고민이 되는 게 이제 광대와 하관, 이것 때문에 굉장히 선글라스를 좀 많이 타거든요.
수소문한. 근데 웅이 너는 여기 하관이 없는데 지금 뭐 하관이 발달했.
아니에요. 하관이 지금은 약간 간헐적 단식으로 인해 줄어든 거지, 약간만 후덕하고 선글라스를 잘못 쓰면 여기가 더 커 보이는 게 있어요. 그리고 광대에 많이 닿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선글라스 추천을 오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라 그래야 되냐, 광대 부자 고구려 아이를 위한 선글라스 추천 첫 번째 영상 빰빰 젠틀 몬스터 편입니다. 젠틀몬스터를 일단 말씀드리면 보통 외국 브랜드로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자랑스럽게도 우리나라 브랜드. 그래서 2011년도에 대한민국 서울에서 출발한 브랜드고요. 굉장히 신기하게 우리 대표님 이름을 제가 좀 검색을 해봤더니 김한국 대표님께서 <laughs> 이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좀 옛날 사람이라서 김한국 하니까 옛날에 유머 1번지에서 음메, 이게 전지현 씨가 또 별의 선그대에서 착용을 또 많이 했고, 실제로 젠틀몬스터 행사하면은 전지현 씨가 굉장히 참석을 또 많이 하셨고요. 비욘세나 나나 이 선생님들이 또 우리나라 브랜드임에도 착용을 많이 하셔가지고 굉장히 라이징한 브랜드로 알고 있습니다. 백화점에 거의 입점이 다 돼 있고 가로수길에 플래그십 스토어가 있고요. 얘네들의 가격 정책이 되게 좀 그런 게 세일을 안 해요. 세일이란 게 아예 없고 No sale이에요.
No sale.
면세점에 가도 그냥 10% 면세 정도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뭐 세일을 한다든지 가격 인하를 한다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높은 가격으로 우리나라 선글라스의 위상을 지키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젠틀몬스터 대표하는 세 가지 모델을 제가 좀 갖고 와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게 2016년에 출시된 모델이고요. 제가 젠틀몬스터에서 처음 산 모델이고, 요거는 공유 씨가
도깨비?
도깨비로 완전 라이징하기 전에 이거를 쓰고 나와가지고 일단 모든 매장에서 품절이 됐고 현재는 나오지 않는 굉장히 좀 유명한 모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유 씨가 쓴 걸 보고 산 거야?
예. 당연히 응당 또 사줘야죠. 저것이로구나. 저것을 내가 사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사봤습니다. 바로 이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좀 골드빛깔이 많이 나는 일명 하금테 스타일이어가지고 가볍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클래식하고 이런 옛날 그 영화에서도 남자 주인공이 굉장히 많이 썼을 법한 그런 모델입니다. 보시면 위쪽에는 약간 아세테이트 뿔테로 돼 있고요. 아래쪽에는 얇은 금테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젠틀몬스터 선글라스의 특징이 완전 뿔테 제외하고는 전부 다 코받침이 있어요. 특히 이제 광대부자나 코가 낮으신 분들은 코받침이 없잖아요. 그럼 귀에 닿기도 전에 이미 볼에 다 있어요. 왜냐면 외국 애들은 코가 너무 크니까 코에 먼저 닿게끔 돼 있어요. 우리는 보통 광대가 코보다 큰 경우가 많잖아요.
아니, 나는 외국 선글라스 하면 여기 화장 지워져 있다?
그러니까.
<laughs> 렌즈에 닿아서?
그래서 나는 귀에 이미 안 닿는데 광대 다 있으니까. 그리고 그게 제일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웃을 때 흔들려. 덜썩덜썩.
웃을 때 깔깔 웃으면은 들썩들썩들썩 약간 코주부 안경처럼. 광대 부자들, 광대랑 코랑의 그 등고선 차이가 그닥 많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꼭 코받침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써볼게요. 지금 그리고 이민웅 쓰면 이런 느낌이에요. 뭔지 아시겠죠?
얼굴이 다 했네.
그러니까 이런 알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가 중요하냐면 옆에서 봤을 때 코받침을 통해서 광대랑 안경 알이 떠 있어야 돼요. 뭔지 아시죠? 외국 선글라스 잘못 쓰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 있는 거 뭔지 아시죠? <laughs> 외국 선글라스 코받침 없는 거. 근데 저희는 코받침이 젠틀몬스터는 있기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은 광대 안 닿죠?
웃어도 안 움직여.
그리고 흔들어도 이게 안 떨어지고, 그다음에 거의 안경만큼 가볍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쓰고 다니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선글라스 썼을 때는 약간 사진 잘 나오는 각도가 이 정도예요. 살짝 해주시면은 좀 클래식하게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젠틀몬스터에서는 지금 품절이 돼서 단종이 됐지만 뭐 다른 브랜드에서 비슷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테니까 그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선글라스의 유통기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렌즈에도 유통기간이 있어서 자외선 차단율이 보통 99.9%로 출시가 되는데 2년이 지나는 순간 자외선 차단율이 급격하게 좀 떨어지게 돼요. 막 50만 원, 60만 원짜리 선글라스라도, 비싼 선글라스라도 2년이 지나면 자외선 차단율은 떨어지게 됩니다. 태가 마음에 드신다면 안경알을 좀 바꿔주시기 원하고요. 최대한 햇빛에 많이 노출이 안 되면 그만큼 오래 가기 때문에 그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즘은 너무 자외선이 좀 심하다 보니까 우리 주부님들 베란다에서 빨래 널 때도 많이들 착용을 또 하시고.
어떤 주부가요?
어디야?
아이고, 그렇다 칩시다.
아, 너무 친 거 아니야?
그래요?
너무.
아, 그래서 이제 자주 쓰시라고. 나는 옛날에는 왜 우리 선글라스 잘 안 쓸 때는 막 선글라스 끼고 나오면은 뭐 남편한테 맞았나 봐 막 이런 소리 하고 그랬는데, 지가 연애.
지가 연예인이야 뭐야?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아니에요. 내 눈 건강을 위해서 좀 쓰셨으면 좋겠고요. 기미나 잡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화장 안 했을 때도 요것만 써주시면 되니까 그렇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왜 웃음이 터지셨어요?
빨래 널.
<laughs> 저는 되게 뭘 보면서 진짜 외국 문화를 또 동경을 하게 됐냐면, 이태리 영화인데 Call Me by Your Name이란 그 영상미 넘치는 영화를 봤을 때 되게 멀리 수영하러 가잖아요. 그때 어떤 할머니 집에 들려서 물 얻어 마실 때 기억나요? 그 외국 할머니 선글라스 끼고 콩 다듬고 있어요. 자료화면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은 워낙에 자외선이 강하고 맑은 날이 많으니까 뭐 할머니든 할아버지든 애든 개든 다 선글라스 많이 끼거든요. 개 선글라스도 되게 많이 껴. 좀 그렇게 생활화했으면 좋겠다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이템 젠틀몬스터 코어 612라는 모델이고요. 일명 공유 선글라스로 널리 알려진 모델입니다. 두 번째는 작년에 제가 구입한 모델인데